이천이십일만 백칠 일용할양식 소감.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말씀 누가복음 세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요절 팔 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회개의 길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서 세례 요한에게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회개의 말씀과 세례를 베풀도록 하십니다. 이를 통해 메시아의 길을 준비케 하십니다. 이를 통해 모든 영혼이 구원에 이르도록 돕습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말씀합니다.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부과된 세금 외에는 부과치 말고 강탈하지 말고 자신의 것을 족한 줄 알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세례 요한을 통한 회개의 열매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부과된 세금보다 더 부과치 않는 것, 강탈치 말고 자신의 급료를 족하게 여기는 것, 남는 옷을 없는 자에게 주는 것, 과연 이런 것이 회개의 열매인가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회개의 열매가 지나친 것이 아님을 보게 됩니다. 한편으로는 너무 당연한 것을 지키지 않고 욕심을 부린 자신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한 양심에 따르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순간순간 욕심 부리고 만족치 않았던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